독학 일본어 중급 삼, 오늘은 念のため를 공부해 볼게요. 자, 이 뒤에 니가 붙을 수도 있고 그냥 없어도 되고. 자, 念のため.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자, 이 念은 우리도 많이 쓰는 한자인데 바로 생각, 염, 염원 이럴 때 그 염자예요. 자, 생각, 어떤 마음 이런 거를 위해서 직역하자면 그런 거죠. 어떤 생각이냐면 어떤 걱정 아니면 뭐 우려 아니면 어떤 상상, 아직 일어나지 않은 어떤 걸 생각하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뭔가를 한다. 이런 상황에서 쓰시면 돼요. 자, 뜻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만일을 위해서 어떤 생각을 한 거예요. 어, 비가 오면 어떡하지? 그때를 위해서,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즉 만일을 위해서. 굳이 연상하고 싶지 않으면 그냥 통으로 외우셔도 되는데 왜 이 念이라는 한자가 왔는지를 따져보자면 그렇게 된 거예요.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세요. 그리고 더 의역하자면 이렇게 돼요. 혹시 모르니까. 자, 이 혹시 모르니까를 봤을 때 최근에 배운 거 하나가 떠오르시죠? 우리 배웠던 거 이치요. 그거는 뜻을 내포해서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일단 이렇게 됐었죠. 자, 비교를 해보자면 念のため가 조금 더 정중해요. 그리고 이 이치요 같은 경우에는 그때도 말했다시피 좀 확신이 없이 얘기하는 그런 느낌이라면 이 念のため는 무언가를 대비해서 뭔가를 하자. 조금 더 의지가 느껴지긴 해요. 그래서 이치요랑 완전히 똑같다고는 또 할 수 없어요. 그죠? 이치요는 이치요의 길이 있고 念のため는 또 念のため만의 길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비슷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둘은 길이 다르기 때문에. 連絡先を念のため教えてください。念のため가 그냥 빠져도 그냥 連絡先を教えてください 해도 되지만 念のため를 포인트로 넣었어요. 연락처를 혹시 모르니까 가르쳐주세요. 우리 조금 있다가 술자리가 있긴 하지만 그때 정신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연락처를 알려주세요. 이런 거죠. 念のため. 미리 대비하기 위해서 그런 상황을 상정해서 혹시 모르니까 알려주세요. 이렇게 굉장히 유용한 표현이에요. 자, 다시 한번 念のため確認しておきます. 지금 모든 기계가 잘 되고 있어요. 하지만 念のため 포인트 確認しておきます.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 둘게요. 만일을 대비해서 이런 느낌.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혹시 몰라 우산을 가지고 간다. 자, 혹시 몰라 念のため 우산을 가지고 간다. 傘を持っていく.
念のため傘を持っていく. 이렇게. 자, 혹시 모르니까 장갑을 착용하고 사용합시다. 그 안에 더러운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다들 장갑을 착용합시다. 이런 거죠. 혹시 모르니까 장갑을까지 가볼게요. 念のため手袋を手袋手袋 장갑, 테는 손이죠. 그리고 여기 땡땡이 있긴 하지만 후쿠로는 주머니 이런 거, 테부쿠로 손을 넣는 주머니라는 거죠. 자, 착용하고, 자, 여러분 이건 한자어이기 때문에 똑같아요. 자쿠요 시대, 장음 자쿠요 사용합시다. 이거는 한자어 말고 사용하다라는 일본어 동사를 써볼게요. 츠카이마쇼. 이렇게. 전에도 말했지만 사용하다, 시요스루 한자어 동사가 있긴 하지만 일본식 동사도 있어요. 츠카우. 일본식 동사가 있다면 그걸 선택하는 게 더 일반적이에요. 왜냐면 차쿠요 시대 시요스루 둘 다 한자어로 선택하면 문장이 굉장히 딱딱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의미 전달은 되지만 일본 사람들은 그 밸런스를 맞춰서 일본식 동사가 없는 이런 것들은 그냥 한자어를 쓰고 일본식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일본식으로 해요. 그래서 일본어는 이렇게 단어의 밸런스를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저는 일본어가 그런 부분이 굉장히 어렵다 생각해요. 제가 인스타에도 말했지만 그냥 말하는 거, 그냥 의사 전달하는 거는 조금만 공부해도 되지만 일본 사람처럼 밸런스를 맞춰서 말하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그거는 정말 많이 듣고 많이 말해보고 그래야지만 내 일본어가 깔끔해지는 거지. 그런 점이 일본어의 어려운 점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츠카우 이것도 잊지 마시고 念のため手袋着用して使いましょう. 혹시 모르니까 그 안에 더러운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 장갑을 낍시다. 이런 거. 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묻고 싶은 것이 있어. 자, 이 문장 잘 보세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자, 우리 전에 배웠던 것도 같이 넣어볼게요. 자, 어떻게? 이치요 念のため. 자, 이치요 안에는 혹시 모르니까가 이미 들어있어요. 그쵸? 직역하자면 그냥 일단이긴 하지만 그 안에 혹시 모르니까라는 뉘앙스가 들어있어요. 근데 念のため를 바로 붙여서 이걸 더 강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이치요 念のため. 비슷한 표현을 두 개 연달아 놓으면서 더 강조해 줄 수 있다는 거. 이치요 念のため 묻고 싶은 것이 있어. 聞きたいことがある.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활용해 줄 수 있다는 거. 매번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건 포인트이기 때문에 一応念のため聞きたいことがある. 자, 혹시 모르니까 설명서를 확인해 놓읍시다. 혹시 모르니까 설명서를 念のため説明書を 확인해 놓읍시다. 確認しておきましょう. 잘 만드셨나요, 여러분? 우리 ましょう 또 연습. 念のため説明書を確認しておきましょう. 이렇게. 자, 혹시 모르니 콘센트를 빼놓으면 안심이다. 오래된 콘센트에서 불이 난다고들 하잖아. 혹시 모르니까 빼놓자. 그럼 안심이야. 이런 거죠. 혹시 모르니 콘센트를 念のためコンセント 빼놓으면. 자, 이거는 빼다만 아시면 되겠죠? 抜く라는 동사 놓으면. 자, 가정법도 넣어야 돼요. 또를 넣을게요. 抜いておくと. 빼놓으면이기 때문에 빼놓다. 그렇기 때문에 抜いておく. 그리고 가정법 또가 들어온 거 안심이다. 안심다. 이렇게. 여러분 抜いておく 잘 만드셨나요? 빼놓다. 抜いておく. 근데 거기에 가정법 또가 붙은 거 念のためコンセント抜いておくと安心だ. 이렇게. 抜く 가져가세요. 빼다. 자, 혹시 모르니 쓰나미에 대비해 주세요. 지진이 일어났어요. 괜찮다곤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해변가에 사시는 분들은 대비해 주세요. 이런 거죠. 혹시 모르니 쓰나미에 念のため津波に 대비해 주세요. 여러분 대비하다 가져가세요. 備える. 備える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備えてください. 備える도 자격증 시험에 나오는 동사이기 때문에 알아두세요. 念のため津波に備えてくださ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念のため는 一応랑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一応가 일상적이라면 念のため는 그냥 포인트를 좀 주는 느낌이라서 정말 무언가를 대비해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고 말할 때 그때 정도만 포인트를 주세요. 많이 쓰는 표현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남발할 필요는 없다는 거. 반면에 一応는 일상생활에서 물론 그 쓰임이 두 가지 종류이기도 하지만 조금 더 많이 쓰긴 해요. 一応는. 그래서 결국 결론은 둘 다 알아둬야 된다. 여러분들이 헷갈려 할 수 있는 두 가지 표현이에요. 그래서 연속으로 다뤄봤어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